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의 실키로수가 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매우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고요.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꽉 차 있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에 엘피이 방식을 탑재해 승차감과 정숙성, 유지비까지 아쉬운 부분을 제로화하였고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으로 패밀리카로서 만족스러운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LPe RE 시그니처를 천팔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의 대명사입니다. 더 뉴 큐엠식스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 유지비의 강점이 있는 엘피이 차량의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RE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까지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가장 인기가 좋은 칼라입니다. 클라우드 펄 진주색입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이죠. 자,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이제 키로수가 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어, 구입 후에 사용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자, 붓터치 하나가 없습니다. 헤드램프도 가장 높은 등급답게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하얗고 가장 고성능입니다. 퓨어비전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데이라이트와 포그등까지 전부 다 엘이디로 아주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어, 굉장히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좋죠. 아주 예쁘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자, 이번 주말에도 세 대가 판매됐는데 세 대가 전부 다 비대면 판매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객님들. 자, 이 차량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가장 높은 등급답게 십구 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굉장히 예쁘죠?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전혀 없고요. 자, 굉장히 고가의 또 반반사 필름으로 시공 잘 해놓으셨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높은 등급 알이 시그니처만 볼 수 있는 ambient light가 예쁘게 반겨주고 있고요. 자, 큐엠식스는 블랙과 브라운 두 개밖에 없는데 이 화이트 바디의 브라운 시트 깔맞춤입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이렇게 은색 버튼이 운전하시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마사지 버튼입니다. 뭐 풀옵션 차량이라 다 있어요. 자, 사이드 스텝 전 차주님이 또 장만해 놓으셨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음, 아예 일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휠도 완전 A급이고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바, 보시거나 비대면 받아보셨을 때 더 만족하시라고 제가 제 느낌보다 십 퍼센트 정도 더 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썬팅 깨끗하고요. 자, 리어 램프도 아, 좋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지만 전 차주님이 관리를 굉장히 신경 써서 잘 하셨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어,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은 뭐 넉넉하죠. 뭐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이 중형 에스유브이의 엘피이 차량을 또 탑재했기 때문에 승차감과 정숙성까지 단점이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양쪽 옆에 레버 당겨주시면 어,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어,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가 있고요. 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돼 있기 때문에 캠핑하실 때 아쉬움이 없습니다. 자, 아주 깨끗한 상태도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제 눈에 뭔가 들어오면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지금 사만 육천육백인데 한 사만 정도 돼서 새 걸로 다 교체하신 것 같아요. 자, 휠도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확실히 이게 반반사 필름을 해놓으면 이게 고가여서 그렇지, 어, 이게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이게 좀 업그레이드가 돼 보이죠. 어, 좋습니다. 자, 키로수는 짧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주차해놨을 때 옆에 차가 문을 열면서 생기는 문콕 자국은 있을 법한데, 자, 고객님들 오늘 이 차량 완전 무결점입니다. 심지어 휠 타이어까지 거의 새 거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 완벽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또 연한색 브라운 시트까지 뭐 디자인도 완벽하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외관뿐만 아니라 심지어 휠 타이어까지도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오늘 꿀매물이에요. 이 차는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집 앞에서 탁송 받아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고요. 금액도 오늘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중고차는 이 등은 없습니다. 빠른 선점 부탁드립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 뉴 큐엠식스 LPe RE 시그니처 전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자, LP 차량에다가 지금 키로수도 굉장히 짧죠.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이 모든 자동차의 소모품이 뭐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떨림도 아예 없고요. 가솔린 차량보다 더 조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전자계기판이죠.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고요. 양쪽 옆에 슈퍼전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고, 이 센터에는 어, 이게 디자인이나 칼라 원하시는 걸로 다 변경이 가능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핸들 상태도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음, 좋습니다. 자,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자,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은 밑에 빠져 있어요. 어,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따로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헷갈리지 않게 잘 세팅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큐엠식스는 기능이 굉장히 많죠. 자, 내비게이션 당연한 거고요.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가장 높은 등급에만 어, 볼 수 있는 ambient light가 있는데, 자, 클러스터와 ambient light 모니터가 일치감 있게 다 변합니다. 보통 여자분들은 보라색을 좀 많이 하시고요. 자, 남자분들은 이렇게 파란색을 많이 하시죠. 전체가 다 바뀌고요. 빨간색, 자, 그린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로 원하시는 걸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어져 있어요. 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시트 들어가시면 현대, 뭐 기아차에는 좀 찾아보기 힘든 마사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특히 장거리 또 운행하실 때 마사지 이렇게 켜놓고 운행하시면 피로감도 적고요. 어, 이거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자, 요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시면 자동 주차가 가능합니다. 어, 제가 전편에 이게 자동 주차 시범 영상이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 않은 또 다양한 기능들도 엄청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전부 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히 고화질이죠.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뿐만 아니라 삼백육십 도 감지 센서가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동 주차가 가능한 겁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부터 실내까지 오늘 이 차량 완벽합니다. 키로수가 이렇게 짧고 완전 무사고인데요. 완전 풀옵션이고요. 오늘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천만 원 후반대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도 잘 돼 있고, 이 큐엠식스 같은 경우는 소프트, 뭐 fast, 어, 이렇게 한 번에 바람 세기를 어, 약하게 하고 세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유일하게 탑재가 되어 있죠. 네, 좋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자동 주차 원터치 버튼입니다. 자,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자, 이 구 타입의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깨끗하죠. 스마트 키, 이 삼성차는 스마트 키도 예뻐요. 두 개 다 있고요.
전 차주님이 딱 멋쟁이셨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더 큐엠식스 신차로 구입한다면, 자, 이 진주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에, 자, 브라운 시트까지 딱 요렇게 할 것 같습니다. 가장 이성적인 조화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자, 대시보드 위까지 완벽하죠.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져 있고요. 자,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 저 뒤에까지 개방감도 엄청 좋습니다. 버벅임, 튕김, 잡음 없이 자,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LPe RE 시그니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체크해 드릴게요. 오늘 이 차량 외관 실내 다 합해서 완전 무결점입니다. 완전 풀옵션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시트 상태 뭐 따로 고지해 드릴 거 없고요. 자, 요런 차량은 영상 올라가면 거의 뭐 넉넉하게 거의 십오 분 안에 계약이 됩니다. 아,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좋은 조건이 없죠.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 짧고 완전 풀옵션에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에 관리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구입을 안 하실 이유가 없는 차량이에요. 이런 차량은 딱 마음에 드시면은 고민하는 순간 늦습니다. 어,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넉넉합니다. 패밀리카로 운행하시기에도 아주 최적의, 어, 이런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밑으로는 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자, 열선 시트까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이 가성비도 가장 좋지만 정말 실용성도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 와이프도 이 더 뉴 큐엠식스 LPe 차량을 타고 다니는데 정말 뭐 장거리 갈 때도 좋고요. 일단은 뭐 정숙하잖아요. 어, 정말 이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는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저 가격도 좀 저렴하죠. 오늘 이 차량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천만 원대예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LPe RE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완전 풀옵션에 완전 무사고까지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삼천백육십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완벽한 큐엠식스 엘피이 차량을 왓차 고객님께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안쪽, 천만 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 대한민국 최고 컨디션이라고 정우구 매니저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잔고장 없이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